마지막으로 교과서 15쪽의 판별하기를 볼게요. 지훈이랑 현수는 4명의 여행가가 세 곳의 여행지 중 하나를 택하는 경우의 수를 다음과 같이 구했대요. 지훈이 같은 경우에는 4의 세제곱 64라고 구했고, 현수 같은 경우는 3의 4제곱 81가지다 라고 구했어요. 누구의 풀이가 옳은지 말해보자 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선택을 당하는 입장이 누구야? 여행지죠? 그러니까 여행가가 이렇게 얘가 여행가라고 합시다. 여행자 A, B, C, D가 있다고 한다면 지금 세 곳에 여행지가 있대요. 얘는 여행지, 얘는 여행가가 있는데 A가 택할 수 있는 여행지 하나를 택한다고 했으니까 이 중에 하나를 택할 수도 있어. 그리고 혹은 2번의 여행지를 택할 수도 있고 3번의 여행지를 택할 수 있죠. 여행자 B도 마찬가지야. A가 1번을 선택했다고 해서 B가 1번을 선택 못하는 건 아니에요. 그쵸? 여행자 B도 여행지 1, 2, 3을 선택할 수 있고 C도 마찬가지고 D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중복순열로 표현을 하면 3파이 4, 3의 4제곱이 되고 81가지, 결국 현수의 풀이가 옳았다라고 할 수 있겠죠.